지금부터 공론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론장은 독일의 사회학자 위르겐 하버마스가 제창한 개념입니다. 하버마스에 따르면 공론장은 일반인의 관심을 끄는 이슈가 토의되고 형성되는 공적 논쟁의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버마스는 공론장이 형성되기 위한 조건들을 제시했습니다. 공중의 의견이 모여야 하고 모든 시민들이 접근할 수 있어야 하며 다양한 분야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재의 초반 부분은 주로 공론장의 개념에 대해 다룹니다. 공론장이란 공론이 형성되는 삶의 영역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버마스는 공론장에 관련해 두 가지의 조건을 추가했습니다. 첫째는 공론장에 속한 사람들이 사적인 역할을 벗어던진다면 공공 영역으로 간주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공중과 공공단체라 함은 단순히 사람들이 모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권이나 제도 등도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공론장은 국가 권력과는 분리된 개념이란 것을 강조합니다. 정치적 공론장과 문학적 공론장의 구별을 지적하면서 공론의 역할과 힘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공론장의 역할은 이성적 공중이 전제되었을 때만 가능합니다. 단순한 의견과 공론을 구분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재 중반부부터는 공론장의 역사에 대해 다룹니다. 사적 영역으로부터 분리된 독자적 영역으로서의 공론장은 중세 봉건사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통치권에는 이른바 공적 과시가 존재했습니다. 장원 영주의 지위는 중립적이지만 이 지위의 소유자는 자신의 권력을 항상 공적인 것으로 여기고 이를 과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이러한 과시적 공공성을 가졌기 때문에 사람들을 위하기보다는 본인의 특권만을 챙깁니다. 따라서 실질적인 공론장의 역할과는 정면으로 대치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18세기 말까지 과시적 공공성의 주체였던 봉건 권력, 교회, 제후국 등은 양극화 과정을 거치면서 해체됩니다. 이러한 봉건사회의 붕괴는 공적 영역과 사적 영역의 완전한 분리를 가져왔습니다. 이와 함께 국가에 대항하는 사적인 자율성의 영역으로 부르주아 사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과시적 공공성은 국가 및 영토와 함께 출현한 새로운 공권력의 영역에 굴복했습니다. 하버마스는 이 부분에서 공권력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이는 항구적 제도의 범위에 나타남으로써 과시적 공공성을 대체할 수 있는 힘입니다. 사적인 개인들은 공권력의 수신인이라 할 수 있는데 이들이 모여 공중을 형성하고 공론장에 속하게 됩니다. 교재는 이후에 자유주의 모델에 대해 다룹니다. 하버마스는 공권력을 설명할 수 있는 용어로 공적 토의를 제시합니다. 자유주의 모델 하에서는 공중들이 사회적 또는 정치적 압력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합니다. 평범한 시민들은 지배력을 가질 수 없었기 때문에 권력에 의한 지배나 감시 이론 등을 반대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공론장에서의 정치적 권력은 토론을 통해 이성적인 권위로 바뀌게 됩니다. 이와 동시에 정치 일간지, 즉 신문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칼 비허는 신문은 한낱 제도에 불과했던 뉴스 발행 수단을 공공의견의 전달자와 리더로 바꿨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미디어는 더 이상 뉴스 전파를 위한 기구에 그치지 않게 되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직 소비자 문화의 매개로 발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미디어가 더욱 발달하고 상업화되면서 설득적 저널리즘의 형태로 변화해 사적인 관심에 지배되지 않을지 걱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교재 후반부에서는 대중민주주의적 사회복지국가에서의 공론장에 대해 다룹니다. 공론장의 자유민주주의적 역할은 대중들이 정보에 접근하기 쉽게 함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산업적으로 진보된 실제 대중민주주의 사회에는 적용되기 어렵습니다. 영국의 차티스트 운동과 프랑스의 2월 혁명 등을 거치면서 공공단체는 부르주아의 경계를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사적 영역으로 치부된 것들이 공론장의 영역을 침투하게 된 것입니다. 공론장은 격한 경쟁의 장이 되었습니다. 공적 영역과 사적 영역이 뒤섞이면서 공론장이 재봉건화될 수 있는 가능성을 초래했습니다.
국가에 대항하기 위한 조직들의 경쟁은 각종 갈등을 발생시키게 되었습니다. 한편 사회복지국가에서의 공론장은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공론화의 과정은 사적인 개인의 이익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러한 개인들은 광고 등을 통해 이들의 이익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버마스는 사회복지국가에서의 알 권리가 강해지고 사적 개인들 간의 공적 토의로 인한 정당화 과정으로 인해 공론장이 약해진다는 것을 지적합니다. 하버마스의 공론장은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의 의견을 교환하기 위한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늘날의 공론장은 조금 더 크고 가상의 공간, 즉 인터넷 공간이나 SNS 등으로 확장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공론장의 역할과 기능에 대해 알아야 하며 그 공론장을 통해 우리의 의견들을 나누려고 노력해야 합니다.